최신 기술을 갖춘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삼성전자 갤럭시북 사 엔티 칠오공 엑스지알 에이 오일에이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인텔 i5 프로세서와 SSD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조합으로 빠른 속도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이 노트북은 십삼 세대 윈도우가 포함되어 있어 최신 소프트웨어와의 호환성도 뛰어납니다. 또한 삼성의 선착순 쿠폰과 카드 간편결제 팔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경제적인 구매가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포토리뷰 작성 시 한컴오피스 이천이십사 증정 이벤트도 놓치지 마세요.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성능과 가성비에 대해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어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